많이 어려워하시는 이 상하체 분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일단 상하체 분리가 잘 되었을 때 뭘 안 해도 생각보다 공을 좀 일정하게 보내실 수 있고 몸에 합이 맞아지면서 이 피니시까지 자연스럽게 넘어가는 느낌을 많이 받으실 수가 있는데, 일단 저희가 백스윙을 이렇게 올라가면 하체가 돈 양보다 상체가 돈 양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 각도가 45도, 90도라고 했을 때 많이 아시다시피 다운스윙 하시면 하체로 리드를 해줘야 하잖아요. 이때 뭔가 하체를 쓰려고 하시다 보면 이렇게 왼쪽이 올라가거나 그냥 빠르게 돌면서 지금처럼 축이 무너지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백스윙 올라갔다가 하체를 쓰려고 하셨을 때 다리를 쓰지 마시고 복근을 한번 써보세요. 이 돌았던 배가 다시 정면을 봐준다면 지금 저처럼 체중이 왼쪽에 실리고 돌았던 배꼽이 다시 정면을 봐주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백스윙 올라갔다가 배꼽을 이렇게 정면 봐주는 느낌. 그래서 이 다운스윙을 스타트 하실 때 힘을 많이 줘서 뭔가 하체를 써야지 라고 하면 이렇게 배치기가 나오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세게 하려고 하지 마시고 저처럼 부드러운 느낌으로 먼저 연습을 해주세요. 체중이 이랬을 때 왼쪽에 70% 정도 실리시는 게 맞고, 하체가 돈 양보다 상체가 뒤딸려와야 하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는 배는 정면을 보고 있지만 가슴은 약간 오른쪽으로 열린 모습을 만들어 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 부분이 안 맞는 부분, 백스윙 올라갔다가 바로 이렇게 회전이 되시는 분들의 스윙을 보면 공이 이렇게 왼쪽으로 덮여 맞는 샷을 많이 보실 수가 있을 거고, 하체를 또 빠르게 차려고 하시다 보면 왼쪽이 이렇게 올라가는데요. 이런 경우에는 하고 오른쪽으로 이렇게 푸시가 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자, 백스윙 갔다가 빠르게 하려고 하지 마시고 강하게 하려고 하지 마시고 부드러운 느낌으로 이렇게 연결을 해주신다면 하고 공을 조금 일정하게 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운스윙 하실 때 이 배꼽의 방향을 한번 잘 체크해 주세요.